안녕하세요. 물리학 원 담당교사 유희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삼십사에서 삼십구 페이지에 해당하는 충격량을 배워보겠습니다. 잠깐 삼십오 페이지로 넘어가서 충격량이 무엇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충격량은 운동량과 같이 크기와 방향을 가진 물리량입니다. 충격량의 정의를 써보면 단어 그대로 해석해서 물체가 받은 충격의 정도를 나타내는 양입니다. 물체가 받은 충격의 정도를 나타내는 양이 바로 충격량입니다. 이 충격량을 영어로 써보면 아래쪽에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충격량은 영어로 impulse입니다. I M P U L S E라고 쓸 수 있는데 이때 이 물리량의 앞글자 I를 따서 우리는 충격량의 공식을 쓸 수 있습니다. 충격량 I는 F 델타 T로 표현할 수 있고 이때 F는 물체에 가해진 힘의 크기고 델타 T는 힘이 가해진 시간입니다. 이 공식도 여러분들이 P는 엠브이처럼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공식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충격량의 단위는 뉴턴 세크입니다. F의 단위가 뉴턴이고 델타 T의 단위가 초이므로 뉴턴에 세크를 곱해주면 충격량의 단위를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다시 배우겠지만 이것은 운동량의 단위인 킬로그램 미터 퍼 세크와 같습니다. 이따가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이 충격량은 힘 시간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데 I가 F 델타 T이고 힘 시간 그래프에서 F가 일정하다고 하면 가와 같은 아래의 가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때 이 왼쪽에 Y축에 해당하는 것이 F이고 X축에 해당하는 것이 T이므로 F에 T를 곱해주면 F 델타 T가 나오고 따라서 이 그래프 아래의 넓이는 충격량이 됩니다.
오른쪽 그래프처럼 힘의 크기가 변할 때도 이 그래프 아래의 면적은 마찬가지로 충격량을 의미합니다. 이때 평균 힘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 평균 힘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반을 잘라서 이렇게 살펴보면, 이렇게 반을 잘라보면 이 윗부분의 넓이와 아랫부분의 넓이가 같아지는 평균 힘이 존재합니다. 즉, 요 위에 부분, 선생님이 지금 빗금치고 있는 부분과 요 아래쪽에 빗금친 부분이 넓이가 같아지면 결국에 저 아래의 사각형의 면적이 이 그래프의 반의 면적에 해당하겠죠. 즉, A 면적과 B 면적이 동일하다면 저 주황색 아래 그래프의 곡선 아래 면적이랑 직사각형의 면적이랑 같은 넓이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오른쪽에 이렇게 빗금친 부분과 이렇게 초록색으로 빗금친 아랫부분이 넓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 주황색 아래에 표기된 면적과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초록색으로 표현하는 이 그래프 전체 직사각형의 면적이 동일하게 되는 평균 힘이 존재합니다. 거의 중간 정도의 위치를 하겠죠. 그래서 이 평균 힘을 구할 때는 전체 충격량과 충돌 시간을 고려해서 구해줄 수 있습니다. 전체 충격량을 I라고 하면 이 곡선 아래의 그래프 면적도 I일 것이고 이 직사각형 그래프 아래의 면적도 I겠죠. 그러면 I는 F 델타 T로 쓸 수 있는데 이때 이 평균 힘의 크기를 에프에이브이, average의 앞글자를 따서 에프에이브이라고 하면 여기다 걸린 시간을 곱해주면 충격량이라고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물체에 작용한 평균 힘, 힘의 크기가 변할 때 그 평균적인 힘을 알고 싶을 때는 전체 충격량을 충돌 시간, 힘을 가한 시간 델타 T로 나눠주면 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위쪽에 나와 있는 이 문장입니다. 충격량을 힘이 작용한 시간으로 나누면 물체가 받은 평균 힘을 구할 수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 넘어가서 운동량과 충격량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질량이 M인 물체에 일정한 힘 F가 시간 델타 T 동안 작용하여 물체의 속도가 브이원에서 브이투로 변한 상황입니다. 이때 힘 F의 크기는 엠에이로 나타낼 수 있고 이것은 뉴턴 운동 제이 법칙에 해당하죠. 이때 우리가 A를 가속도는 정의가 가속도의 정의가 델타 T분의 델타 V인 것을 알 수 있으므로 델타 V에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를 대입하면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오른쪽 항에 M 델타 T분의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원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 M을 분자에 각각 곱해주면, 곱해주게 되면 델타 T분의 엠브이투 마이너스 엠브이원이 됩니다. 엠브이투는 나중 운동량 피투, 그리고 엠브이원은 처음 운동량 피원이라고 할 수 있으므로 피투 빼기 피원은 나중 운동량 마이너스 처음 운동량, 즉 운동량의 변화량 델타 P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F가 델타 T분의 델타 P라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이 델타 T를 왼쪽에 좌변 F에 곱해주면 F 델타 T가 델타 P이다 라는 아래쪽에 네모칸 안에 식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F에 델타 T를 곱한 값, 이것이 무엇이었죠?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충격량이었죠. 즉, 충격량 I는 F 델타 T이고 뉴턴 운동 제이 법칙으로 구해보면 F 델타 T는 델타 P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그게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물체가 받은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I는 F 델타 T이고 델타 P와 같다라는 이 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운동량의 단위와 충격량의 단위가 같다고 했었는데 이것을 잠깐 다시 살펴보면 I는 F 델타 T이고 동시에 델타 P와 같기 때문에 델타 P와 같고 이때 F가 단위가 뉴턴, 델타 T는 초, 뉴턴 sec와 운동량의 변화량은 결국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이어서 운동량 변화량은 델타 엠브이라고도 쓸 수 있죠. P가 엠브이이기 때문에. 그러면 질량의 단위인 킬로그램과 속도의 단위인 미터 per sec. 뺀다고 해서 단위는 달라지지 않으므로 결국 충격량의 단위인 뉴턴 sec와 운동량의 단위인 킬로그램 미터 per sec는 동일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두 가지 유형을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충격량 자체를 크게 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에 일 번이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충격량 I를 크게, 즉 I와 델타 P가 동일하기 때문에 델타 P, 운동량의 변화량을 크게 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앞서 I는 F 델타 T라고 배웠으므로 I를 크게 하려면 방법은 F를 크게 하거나 델타 T를 크게 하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을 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충격량과 운동량 변화량을 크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오른쪽 그림을 보면 골프채를 휘두를 때 공을 멀리까지 보내야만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그리고 테니스채를 빨리 휘둘러서 공을 빠르게 휘두를 때, 공을 빠르게 보낼 때 상대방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것이 바로 충격량 또는 운동량 변화량을 크게 하는 것입니다. 운동량 변화량을 크게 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속도 변화량을 크게 한다는 것이고 공을 빨리 더 멀리 날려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위에 교과서 내용을 읽어보면 물체의 질량이 일정할 때 운동량의 변화량이 클수록 힘이 작용한 이후의 속력도 빨라지므로, 즉 속력 변화량이 크므로 같은 시간 동안 물체를 더 멀리 보낼 수 있다 라는 내용이 운동량 변화량, 즉 충격량을 크게 하는 이유입니다. 물체를 더 멀리 더 빠르게 보내서 스포츠 경기에서 이기기 위한 그러한 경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을 사용하는 운동 경기에서 공을 멀리 빠르게 보내려면 작용하는 힘을 크게 하거나 힘이 작용하는 시간을 길게 해서 충격량을 크게 만들어야 한다. 여기서부터 살펴보면 작용하는 힘을 크게 하거나, 즉 F를 크게 하거나 힘이 작용하는 시간을 크게, 길게, 델타 T를 길게 해서 충격량을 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예시를 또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보면 야구선수, 테니스 선수, 골프 선수가 방망이, 라켓, 골프채를 빠르고 크게 휘두르는 것. 이것이 충격량을 크게 하는 예시입니다. 여기까지는 별로 어려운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경우입니다. 두 번째 경우는 충돌과 충격 완화라고 되어 있는데 다시 위에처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위에서는 충격량 I를 크게, 즉 델타 P를 크게 하고 그러려면 F와 델타 T를 증가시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힘의 크기를 줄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충격 완화는 다른 말로 충격을 받을 때의 힘, 충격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앞서 배웠던 F가 바로 충격할 때 작용하는 힘, 충격력입니다. 충격력 F를 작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충격량은 일정합니다. 뒤에서 달걀을 방석과 시멘트에 떨어뜨리는 예시에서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은 두 번째 경우 충격량 I가 일정할 때, 즉 델타 P가 일정할 때 충격력 F를 크게, 아, F를 작게입니다. 충격력이 작아서 충격을 덜 받으려면 충격량이 일정할 때 F가 작아지기 위해서는 델타 T가 증가하면 됩니다. 즉, 식에서 다시 살펴보면 I는 F 델타 T이고 이 I가 일정할 때 F를 작게 하기 위해서는 델타 T를 크게 해야 된다. 이런 반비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서 충격을 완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삼십칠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달걀 떨어뜨리기 예시를 통해 우리가 충격량이 일정할 때 충격력을 줄여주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단단한 바닥과 푹신한 방석에 같은 높이 H에서 달걀을 떨어뜨리는 상황을 가정해 봅시다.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리면 바닥에 달걀이 도달하기 직전에 직전의 속도 V는 동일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바닥에 떨어지고 나면 달걀은 두 경우 모두 멈추기 때문에 두 경우 모두 속도가 영일 것입니다. 즉 왼쪽의 경우에도 떨어지기 직전에 V, 그리고 떨어지고 충격이 다 끝난 후에는 영, 오른쪽의 경우에도 V에서 영, 이렇게 속력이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달걀의 질량이 M으로 동일하다고 할 때 바닥에 도달하기 직전에서 바닥에 도달해서 충격이 다 끝난 후에 운동량 변화량을 구해보면 델타 P는 나중, 즉 피투 빼기 피원이 되겠죠. 그러면 엠브이투 마이너스 엠브이원이 될 텐데, 즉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인데, 이때 두 경우 모두 브이투는 V이고, 아, 나중 속도는 영이고 처음의 속도, 바닥에 도달하기 직전의 속도는 V였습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마이너스 엠브이라는 운동량 변화량을 갖겠죠. 즉, 단단한 바닥에 떨어뜨릴 때와 푹신한 바닥에 떨어뜨릴 때 운동량 변화량이 같다는 것입니다. 운동량 변화량이 같다는 말은 우리가 I를 델타 P라고 쓸 수 있으므로 충격량이 일정하다. I가 두 경우 모두 일정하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경우의 충격량이 같기 때문에 이때 단단한 방석 바닥과 푹신한 방석에서 깨지는 것이 다르다고 판단하는 이유는 충돌 시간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달걀이 단단한 바닥에 충돌할 때보다 푹신한 방석에 충돌할 때 멈추는 데 걸리는 시간이 더 길어져 달걀이 받는 힘의 크기가 더 작아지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형광펜을 쳐보겠습니다. 달걀이 단단한 바닥에 충돌할 때보다 푹신한 방석에 충돌할 때 멈추는 시간 델타 T가 더 길어지기 때문에 달걀이 받는 힘 F, 즉 충격력이 줄어듭니다. 힘이 줄어들면 깨질 확률이 낮아진다는 뜻이고, 그래서 방석은 시간이 길기 때문에 받는 힘도 적고 깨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힘 시간 그래프로 살펴보면 이렇게 오른쪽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우리가 통합과학에서도 한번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익숙한 예시로 살펴볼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에서 A와 B 경우를 비교해보면 A는, A는 충돌 시간이 델타 T가 작고, 그 다음 여기 힘의 크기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F가 B에 비해서 크죠. B는 델타 T가 길고 그에 비해 충격력이 작습니다. A의 경우가 방석일까요? 바닥일까요? 충돌 시간이 짧아서 충격력이 커지는 이 경우는 바닥이겠죠. B의 경우는 방석이겠죠. 이때 에스에이와 에스비가 같습니다. 힘 시간 그래프 아래의 면적이 의미하는 것이 뭐라고 했죠? 그래프 아래의 면적은 I라고 했죠. 그래서 충격량이 같을 때 충돌 시간이 짧아지면, 시간이 짧아지면 이 힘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시간이 길어지면 이 힘이, 여기에 힘이 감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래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실생활에서 어디에 이용할까요? 방석에 달걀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충격을 완화하는 데 이러한 것들이 사용됩니다. 자, 아래쪽 예시를 보면 하나하나 형광펜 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운동 경기에서 선수들은 힘을 받는 시간을 길게 하는 동작으로 충격을 줄인다. 야구 선수는 물풍선을 받을 때처럼 손을 뒤로 빼면서 공을 받는 동작. 자, 이렇게 물풍선을 받을 때 손을 뒤로 빼면서 받거나 포수가 공을 잡을 때 이렇게 손을 뒤로 멀리 하면서 받으면 공으로부터 받는 또는 풍선으로부터 받는 충격력을 줄여서 충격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멀리뛰기 선수가 착지할 때 무릎을 구부리는 것. 이것도 힘을 받는 시간을 길게 하여 몸에 주어지는 충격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충격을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물체들은 대부분 탄성이 있거나 푹신한 재질로 되어 있다. 이러한 물체는 잘 늘어나거나 줄어들므로 운동량을 가진 물체가 멈추는 데 걸리는 시간을 길게 하여 힘의 크기를 작게 하는 효과가 있다. 걸리는 시간을 길게 하여 힘의 크기를 작게 하는 효과를 원해서 우리는 탄성이 있는 물체를 주로 사용합니다. 아래쪽에 또 예시가 나와 있죠. 경기장의 안전 펜스, 공기가 충전된 포장재, 공기 매트. 공기 매트는 이렇게 안전 구조 같은 것을 할 때 사용하는 이런 오른쪽에 노란색 매트를 의미합니다. 이외에도 자동차를 멈추는 과정에서 자동차의 범퍼는 이제 잘 휘어지는 재질로 만들어서 자동차가 사고가 났을 때 충격을 완화하는, 충격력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자동차가 사고가 났을 때 따로 사용하는 방법인 에어백. 이렇게 앞좌석에서 공기 풍선 같은 것이 튀어나오는 것이 에어, 에어백이죠. 그래서 이것도 사람이 받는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충격력을 줄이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앞의 경우는 이렇게 스포츠 경기에서 충격량 자체를 크게 하는 방법이었고, 두 번째 배운 사례들은 충격량이 일정할 때, 즉 운동량 변화량이 일정할 때 F를 작게 하기 위해서 충돌 시간을 길게 하는 경우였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헷갈리게 모의고사나 내신에 출제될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두 가지 사례를 각각 이제 비교를 해보면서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충격량은 어, 이렇게 충격을 줄이는 장치 고안하기 이런 활동에도 이용이 될 수 있는데 어, 아쉽게도 우리는 진도가 조금 바쁘기 때문에 이러한 활동을 많이 못 해볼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렇게 일 단원, 일 다시 일 단원 힘과 운동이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스로 마무리하기, 그리고 여기 스스로 평가하기에 해당하는 단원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